안녕. 오늘의 먹방은 한살림의 현미쌀 주물럭 비빔밥? 주물럭, 약간 비건 제육볶음 느낌? 네, 그런 느낌의 밥을 볶아봤고요. 상추 싸 먹을게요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이렇게 진짜 고기 같은 느낌의 싸서 너무 맛있다. 약간 매콤한데 그 식감이 너무너무 좋고, 양념도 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제가 여기서 고추장 조금 더 추가한 거랑 원래 여기 현미 그 쌀 주물럭에 기본 간이 돼 있어서 소금은 하나도 넣지 않았습니다. 마늘 필수로 넣어주기. 여기서 콜리플라워 빼면 다 한살림 재료들입니다. 아이고. 제가 당근을 진짜 좋아해서 또 더 맛있습니다. 진짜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약간 이런? 너무 맛있어요. 상추랑 궁합이 끝내줍니다. 하고 마늘 2개 올려. 그리고 라이스 페이퍼? 아, 라이스 페이퍼가 아니라 콜리플라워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진짜 쌀 느낌.
보리차. 아이고. 상추가 너무 맛있어서 저 일부러 고추장을 조금 오버해서 넣었나 봐요. 상추랑 먹으려고.
여기 콩이 있는데 이것도 한살림 검은 콩인데 제가 밥, 그 현미 찹쌀에다가 콩 넣어서 먹거든요. 거기에 콩이랑 현미 찹쌀 한 숟갈 넣었어요. 뭔가 밥이 없으면 그래도 좀 불안할까봐. 근데 콜리플라워가 진짜 밥 같은 느낌이 너무 들어요.
너무 맛있어. 어떻게 좀 싸드릴까요? 어떻게 한 입 하시겠어요? 하시겠냐고요? 응, 안 돼. 궁합. 어느 정도 궁합이냐면, 떡볶이와 김말이 수준? 그 정도. 저에게는 떡볶이 김말이가 베스트 커플상이거든요. 그 정도입니다. 이 두 아이들. 아이고, 아이고. 이게 마지막 쌈이다. 쌈이니까 현미 주물럭 거의 한 5개 정도 들어갔거든요. 제가 먹을 거예요. 이걸 가져와 봤어요. 하이즈는 국내 최초로 쌀을 이용해서 고기 대체 식품을 만든 생산지래요. 그래서 하이즈의 쌀고기는 쌀이나 콩이나 국산 곡류와 채소로 만든 100% 순 식물성 이고 위생적이고 자동화된 최신 설비로 정성을 다해 먹거리를 만들고 있답니다. 자, 이렇게 생겼고 광고 1도 아니고요. 한 3분간 볶아서 먹으면 된다고 했는데 정말 이렇게 됐고, 칼로리 궁금하신가요? 100g당 179? 다 먹어도 300칼로리? 합격적이군. 너무 합격적이고, 유통기한은 그래도 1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현미 32% 들어갔네요. 그리고 여기 들어간 것들 다 재료를 보면 다 국산이라서 너무 믿음이 가요. 연근도 들어가네요. 아, 후추가 유일하게 수입이네요. 외에는 다 국산입니다. 저는 그래서 되게 양념된 고기 맛, 양념된 이제 뭔가 고기를 대체해서 먹을 만한 게 있다면 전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. 추천!
이제 밥 먹을게요. 저의 실친 구독자께서 먹자마자 바로 반응 다 하셔서 반영해봤는데 자막 없이 이렇게 소통하는 먹방이 더 나은지 알려주세요. 와, 마늘 네 개다.
그럼 오늘 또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비건해줘.